이런 것들 따져보면 오히려 가격은 낮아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자, 드디어 퀄리의 새로운 제품들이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퀄리의 25년도 신형 퀄리 엑스트론 투어를 여러분들께 언박싱부터 해서 상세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 집에서 택배로 받으시게 되면은요, 저처럼 위로 들지 마시고요, 박스 옆면을 개봉하시거나 해서 이렇게 옆으로 빼시는 걸 권해드릴게요. 얘는 그냥 포장 박스고요. 그리고 박스 안에 박스가 또 들어있으니까요, 꼭 잊지 말고 챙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처음에 이렇게 열으시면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자르신 후에 핸들을 그대로 레버를 열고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버를 잠그고 세우시면 이렇게 다 했네요. <laughs> 페달을 장착해야 되죠. 요 박스 안에 들어있어요. 충전기와 페달과 땡땡이, 설명서, 조립공구가 들어있습니다. 조립공구를 열어서 스패너를 꺼내신 다음에 15라고 적힌 부분을 위로 가게 잡으시고요. 요 나사선 있는 안쪽에 보시면 L과 R이 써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앞바퀴 쪽으로 잠그시는 거예요. 오른쪽도 그렇고 왼쪽도 그렇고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자, 온 힘을 다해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른쪽도 똑같이 일단 손으로 먼저 조여주세요. 안 그러면 나사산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손으로 먼저 조여주시고 똑같이 이렇게 끝에 닿으면 있는 힘을 다해서 짜자! 예! 자, 그러면 페달까지 장착을 했어요. 그러면 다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25년 퀄리 투어에 대해서 아주 샅샅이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작년 모델과 거의 흡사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가 달라졌죠. 일단 설명을 드리면요, 이 제품은 48V에 500W 모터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휠이 스포크가 아닌 마그네슘 휠로 바뀌었죠. 이 마그네슘 휠로 바뀌면서 좀 더 훨씬 더 안정적이고요, 무게 저항도 훨씬 더 많이 늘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뒤에 사람 태우지 마세요 라고 했는데 지금은 사람을 태워도 됩니다. 그래서요, 아주 무거우신 분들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 <laughs> 자, 이렇게 어린이들을 함께 태울 수 있는 유아용 시트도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트 깔고요, 등받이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손잡이도 하고, 그리고 요거 구하기 힘들었어요 예전에. 요거 발판이죠. 이렇게 발판까지도 이렇게 좌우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투어는 이렇게 우리 아이와 함께 같이 타실 수 있도록 처음부터 만들어져 있었다는 얘기죠. 이 제품은 45,000원으로 한 세트 가격입니다. 자, 그리고 투어 제품도 어김없이 이 앞에 바구니를 설치할 수 있는 홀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스타일의 바구니를 선택해서 장착하시면 훨씬 더 많은 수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는 20A 삼성셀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기존에 예전에는 LG 배터리를 썼었는데요. 조금 더 좋은 성능을 여러분들께 제공하고자 삼성셀 배터리로 완전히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작년 모델의 LG셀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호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삼성셀 배터리를 쓰신 분들은 그대로 교체해 가시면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바뀐 점 하나 있죠? 자, 여기 키 박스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키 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키 박스를 돌리고 전원을 켜시면 이렇게, 오, 컬러 계기판입니다. 예전에 기존 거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그냥 뭐 보이지도 않는 거 그런 거 이게 이런 거 주셨죠? 예, 하지만 이번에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컬러 계기판에 배터리 잔량, 그리고 온도, 뭐 거리, 뭐 이런 것도 아주 명확하게 잘 나오죠. 그래서 시인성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또 큼직큼직하게 잘 보이죠? 거기다가 파스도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잘 보입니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원래는 요 가운데에 이제 양발형 스탠드가 있었는데요. 양발형 스탠드가 조금만 사용하거나 아니면 약간이라도 기울어져 있으면은 오히려 더 안정적이지 못했는데 이번에 외발형 스탠드로 바뀌었죠. 이 외발형 스탠드도 기존 거보다도 더 견고하게 바뀌었고 높이 조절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거의 국룰이에요. 텍트로 유압식 브레이크를 사용을 했습니다. 일반 MTB 얘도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성능이 아주 좋은 그런 브레이크인데요. 이번에 이제는 아예 그냥 전부 다 텍트로 브레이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제동에 있어서만큼은 아주 확실하게 바뀌었죠. 그리고 이 디스크 로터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두께가 많이 두꺼워졌어요. 그래서 기존에 예전의 것들보다도 두꺼워졌기 때문에 내구성이 높아져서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소소하지만은 또 바뀐 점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요 크랭크 부분인데요. 요 크랭크가 기존의 거는 이게 플라스틱이었어요. 그래서 쓰다 보면 이게 부러져 가지고서는 많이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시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알루미늄 CNC 가공된 제품으로 바뀌어서요, 내구성도 높아지고 훨씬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자, 일단 이 투어는 이름부터 투어잖아요. 이렇게 여행을 간다는 그런 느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 짐받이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그 어린이를 위한 이런 시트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뒤에 더 큰 시트들도 설치를 할 수 있고, 여행용 바구니라든가 아니면은 배달 가방 아주 큰 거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프레임이 비접이식 프레임이에요. 그래서 접어지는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좀 내가 하드하게 조금 많이 탄다 라고 하셔도 얘는 충분히 안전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접이식이 위험한 건 절대 아닙니다. <laughs> 하지만 훨씬 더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렇게 프레임이 이렇게 낮게 내려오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여성분들이 오르고 내리고 이렇게 발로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쉽게 이렇게 쉽게 오르고 쉽게 내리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앞에 서스펜션도 이제는 하도 사용을 하다 보니까요, 적당한 강도의 스프링 강도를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 제가 실제로 라이딩을 해봤을 때, 오! 이 정도면 진짜로 거의 완벽하게 세팅이 된 건데? 라고 느낄 정도로 굉장히 이제 주행감도 좋고요. 그리고 쿠션도 아주 좋았습니다. 손 털림도 굉장히 덜했고요. 근데 아쉽게도 뒤에는 없어요. 구조상 뒤에다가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뒤에는 이제 NCS 서스펜션이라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내가 승차감을 좀 높이고 싶다, 내가 좀 허리가 아프다 하시면은 NCX 서스펜션 시트포스트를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12만 5천원이고요. 그리고 그럼 이제 한번 전원을 켜고 한번 뒤 앞뒤 라이트도 한번 켜볼게요. 라이트를 켜는 방법은 위에 화살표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짜잔! 이렇게 하면 눈뽕이에요. 내리시고요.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자동으로 불이 다 들어오죠. 앞에 라이트를 켜면 뒤에까지 동시에 켜지고, 브레이크를 잡으면 이렇게 뒷사람에게 저 브레이크 잡았습니다, 멈추세요 라고 알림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깔끔하게 잘 바뀌었어요. 그리고 요 투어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됩니다. 파스와 스로틀 버전이 있는데요. 스로틀 버전 같은 경우에는 겸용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스로틀만 사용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파스도 되고요, 스로틀 기능도 되는 겁니다. 자, 스로틀은요, 레버를 누르기만 하면 가는 거예요. 이 파스의 단수와 전혀 상관없이 내가 살살 누르면 살살 가고요, 세게 누르면 세게 갑니다.
자, 이렇게요. 최대 속도 25km까지 이렇게 페달도 굴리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의무가 주어집니다. 바로 헬멧을 착용하셔야 하고요. 원동기 면허라도 있어야 돼요. 내가 자동차 면허가 있다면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약주하고 타시다가 들키면 날아갑니다, 면허증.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잘 지켜야 돼요. 그런 것들만 잘 지키시면은 스로틀을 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파스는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요. 헬멧 안 써도 되고요. 면허 없어도 되고요. 네, 그렇게 되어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헬멧 꼭 쓰셔야 되겠죠? 그리고 술 드시고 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이제 언덕을 만났을 때는 이제 500W의 힘으로도 부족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퀄리의 제품은 이렇게 7단 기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마노의 7단 기어를 사용을 해서요, 언덕을 만났을 때는 낮은 단수로 바꿔주시면서 페달을 주행을 하시면 훨씬 더 쉽게 주행이 가능해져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 투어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라이딩을 많이 하실 때 선택을 하시는데요. 이 제품은 추가적으로 배터리를 따로 뒤에 가방이나 따로 수납을 하셔서 갖고 다니시다가요, 이 기존 배터리랑 갈아 끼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훨씬 더 먼 거리를 주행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여행을 하실 때 펑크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럴 때는 타누스 아머라고 해서요, 타이어 안에다가 타이어를 하나 더 넣어서 펑크를 좀 예방하는 그런 제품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도 고민해 보시고 같이 세팅을 하시면은 라이딩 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퀄리 투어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금액은 160만원으로 작년보다 5만원 정도 인상이 되었습니다만 절대로 오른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킷박스 요거 생겼죠? 거기다가 또 마그네슘 휠로 업그레이드 되었죠? 안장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이런 것들 따져보면 오히려 가격은 낮아졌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또 해지 났다고 5만원 또 올렸네, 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충실하게 업그레이드를 해주었구나, 아, 퀄리가 오늘도 열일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자전거 총각에서 구매하시면은요, 서울권에 한해서는 저희가 완조립해서 퀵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게 배송이 가능하니까요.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구매를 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일정에 맞춰서 저희가 완조립 후에 퀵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에 계신 분들은 앞서 보여드린 영상 보시면서 조금만 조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